팔 번부터 볼게. 어, 지금 첫 번째 식을, 아, 위의 식을 이제 계산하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니까 일단 얘부터 천천히 계산해야 될 것 같거든? 어, 어차피 뭐 나누기 되어 있고 뭐 중괄호 되어 있으니까 일단 여기부터 건드려 볼게. 얘부터. 지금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제곱 z를 쌤이 제곱할 거니까 이거 다 분배해주면 되겠죠? 그럼 맨 앞에 거 뭐로 바뀔까? 사 엑스 제곱 와이 네 제곱 z 제곱까지. 어, 그 다음 쌤은 그냥 일단 나누기 내비 둘게. 이거 쌤이랑 중괄호 풀 거야. 천천히 해봅시다. 여기 한번 풀어볼까요? 오를 쌤이 분배해볼게. 아까 이의 오 제곱 쌤이 아까 살짝 보여줬었는데 삼십이. 근데 마이너스 이의 오 제곱이야.
마이너스.
그치, 우리가 마이너스를 홀수번 곱했다는 거니까 마이너스 살아있겠죠? 마이너스 삼십이에 어 이건 그냥 곱하기 해버리자 바로. x 십 제곱 y 오 제곱 z 십오 제곱 나누기 분배할 거니까 얘는 또 뭐 얼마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할 거니까 일단 이 세 번 곱하면 팔인데 마이너스가 살아있지. 그렇지. 마이너스 팔 y 세제곱 z 십이 제곱까지. 하. 음. 이게 중괄호 아닐 거였거든. 얘를 그냥 먼저 계산해버릴게요, 쌤은. 어, 나누기니까 너네 맘대로 이거를 바로 분수 밑에 넣어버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곱하기로 바꿔서 풀어도 상관이 없고. 삼십이 엑스 십 제곱 y 오 제곱 z 십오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팔 y 세제곱 z 십이 제곱 맞아. 어. 분의 일. 쌤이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하자고 했어. 마이너스 삼십이랑 마이너스 팔 약분할 거거든. 누구만 남죠? 사, 팔에 삼십이. 그 다음 x 열 개, x가 없네요. 그대로 살릴게. y 다섯 개, y 세 개 있어. y 세 개 지울게요. y 두 개 남았다. z 열다섯 개, z 열두 개 몇 개 남았죠? z 세 개 남겠다. 여기까지. 이게 쌤이 가운데 중괄호 계산한 거고 여기 나누기랑 있다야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도 좀 계산해볼게. 일단 어, 한번 식을 더 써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여기 쌤이 이를 또 분배할 거니까 사, x 여섯 제곱, y 네 제곱까지. 음. 그러면 최종적으로 곱하기는 다, 아, 나누기는 다 곱하기로 바꿔서 풀어버릴게. 어, 여기 사, 엑스제곱, y 네 제곱, z제곱. 그 다음 중괄호 푼 거 이거 곱하기로 바꿔버릴 거야. 곱하기 분의 사, 엑스 십 제곱, y제곱, z 세제곱분의 일. 거슬려. 그 다음 여기 너 나누기였으니까 곱하기로 바꿔서 사, 엑스 여섯 제곱, y 네 제곱분의 일. 이거 계산하면 답일 것 같아. 어차피 쌤이랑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기로 했으니까 여기 사 하나 지울 거고요. 어? 사가 혼자 아직 남았네. 그 다음에 x 볼까? 잠깐만, 이, 어, 이구나. 두 개 있어. 위에 두 개 있는데 밑에 열 개 있고 밑에 여섯 개 있다. 그럼 밑에 지금 열여섯 개 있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두 개를 뺄 거니까 몇 개 남겠어?
열여섯 개 있었는데 두 개 뺄 거야.
열네 개.
열네 개. Y 네 개 있고요. 두 개 있고요. 네 개 있네요. 쌤이 네 개, 네 개 지워버리고 Y 두 개 남았다. Z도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, 어? 두 개 있네? 세 개밖에 없고 그럼 하나 남았네. 어, 쓸게 그냥. 여기까지. 그래서 이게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냐면은 마이너스 이의 a제곱, x b제곱, y c제곱, z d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뭐 숫자 맞춰볼까요? A가 뭐여야 사가 될까? 마이너스 이가?
이,
A는 이, B는요?
십사,
십사, C는요?
이, 일.
이, D는요? 일. 합구해달래.
아하.
그 다음에 구 번 볼까요? 음, 얘도 천천히 풀면 답 나올 것 같긴 하죠. 음, 가운데 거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다. 가운데 거 좀 주의해주고, 뭐 첫 번째 것도 숫자가 좀 분수여서 조금 헷갈릴 것 같긴 한데, 예, 쌤이랑 천천히 해볼게요. 이를 또 분배할 거잖아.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제곱하면 얼마 나올까?
구분의 일.
구분의 일, 여기도 구분의 일. 그 다음에 x 세제곱에 제곱할 거니까 여섯 제곱, y 여덟 제곱, 그렇지. 그 다음에 바로 가보자. 어차피 별거 없으니까 뒤에 거. 곱하기로 바꿀 건데, 그러면 지금 여기는 저거에서 분모가 와야겠지. 뒤집어, 뒤집었으니까.
네.
그럼 저기서 분모가 누구야?
A,
A. 분자는 x b제곱, y c제곱 곱하기 이를 또 분배할 거니까 사 x 네 제곱 y 제곱까지.
S, 넷,
아, 근데 이게 먼저 알려줬구나. 이엑스와이 제곱으로. 음, 어차피 쌤은 숫자끼리 문자끼리 따로따로 계산하잖아. 숫자 먼저 계산해 볼게요. 봐줘. 구분의 일도 있고 A 있고 사분의 일 있는 거지. 그럼 봐봐. 구분의 일 있고 A 있고 사분의 일이 있는데 이게 이래요. 그러면 지금 분모가 구도 있고 사도 있으니까 한 번에 없애고 싶네? 삼십육을 확 곱해버릴까 그냥? A는 이 곱하기 삼십육이니까 칠십이. 두 번째, 어, B를 구하고 싶은데 B는 X에 써져 있네요. X 여섯 개 있고 B개 있고 네 개 있어. 그럼 일단 쌤이 이렇게 지울까? 몇 개 남았어? 두 개 남았네? 근데 두 개에서 B를 뺄 건데 몇 개 남아야 돼? 한 개. B 얼마야?
한 개.
한 개. Good. C 가볼까요? Y 여덟 개 있고 C개 있고 두 개 있어. 일단 이렇게 지울 거야. 몇 개 남았어? 여섯 개. 여섯 개에서 C개 뺄 건데 두 개 남았어. C 몇 개? 네 개. 더해달래. 그 다음에 우시안 번호가 몇 번이었죠? 이십 번이었나?
이십일 번.
십일 번. 야오. 어, 이런 거 혹시 그 뭐 순으로 푸는지는 알지? 뭐부터 먼저 풀어줘야 돼?
소가
소괄호, 그 다음에 중괄호, 그 다음 대괄호 풀 건데, 쭉 보면은 여기 대괄호 안에 소괄호 있고 중, 그, 아, 중괄호 있고 소괄호 있잖아. 그냥 일단 중괄호를 먼저 푼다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. 중괄호 안에 소괄호가 있거든. 그래서 이 소괄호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중괄호를 계산하면 되기 때문에 쌤은 여기 중괄호부터 먼저 쭉 계산해볼게. 어, 앞에 거 팔 에이 마이너스 오 비 더하기 삼에다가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칠 비 플러스 일 있겠죠. 계산해볼게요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사까지. 이게 쌤이 뭘 계산한 거지?
중과
중괄호로 계산한 거죠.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중괄호 앞에를 봤더니 누가 숨어있네?
마이너스.
마이너스. 아, 이렇게 생긴 놈이었어 원래 얘는. 그래서 이 중괄호를 풀 때 마이너스까지 신경 써줘야 될 것 같아. 풀어볼게 다시. 그러면 네모 있고 이 에이 더하기 사 있고 마이너스 전개할 거니까 분배할 거니까 A 십이 비 마이너스 사까지. 숫자가 갑자기 안 이뻐졌네. 얘 한번 천천히 풀어볼까요? 응? 음, 음. 이 에이 에이니까 삼 에이. 아니, 구분이 안 된까지 너네도. 그 다음에 십이 혼자 있네? 어? 지워졌어 그냥. 그 다음 마지막 남은 네모까지. 쌤 이거 뭐 푼 거예요? 대괄호. 대괄호 푼 건데 책 봐봐. 대괄호 앞에 누가 있어 또? 마이너스가 있어. 아, 대괄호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네. 그래서 마지막 남은 거는 칠 에이 빼기 삼 비에 마이너스의 대괄호 앞에 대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쌤이 대괄호 푼 거 여기다 그대로 써버리려고. 삼 에이 더하기 십이 플러스 네모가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? 밑에 A 더하기 B 더하기 일로 써있죠. 이거 풀어주면 될 것 같아. 히히. 계산해볼게요. 칠 에이 빼기 삼 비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 마이너스 네모는 A 더하기 B 더하기 일까지. 여기까지 보면 계산할 수 있겠죠. A 쳐낼게. 사 에이 B 더할게. 네, 마이너스 네모가 A 더하기 B 더하기 일. 쌤은 그냥 안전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네모만 우변으로 넘길게요. 그 다음 우변에 있는 거 다 좌변으로 넘길게. A 뺄 거니까 삼 에이 B, 어?
어, b 뺄 거니까 마이너스 십육 비, 일 넘어올 거니까 마이너스 일까지. 삼 마 십육 일, 미안. 삼 마 십육 마 일. 혹시 있나요? 어, 두 수 A, B에 대해 새로운 연산 기호가 있는 건데 이 문제에서만 써주면 되겠죠. 동그라미 두 개짜리랑 동그라미 하나짜리가 있는데 두 개짜리는 둘이 더한 거 곱하기 앞에 거 두 배를 곱해달래. 다시 말해서 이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앞뒤 더한 거 두 배 곱해달라고 한 거고, 두 번째 연산은 아, 어, 얘는 좀 어렵겠다. 앞에 거 곱하기 앞에서 뒤에 거 세 배 한 거 빼달래. 어, 얘는 보고 풀어야 될 것 같고, 뭐 얘도 보고 풀어야 되겠네. 뭐야? 마지막 결국 이거야? 응, 그냥 써볼게. 얘는 쌤이랑 아까 어떻게 풀리기로 했었냐면 동그라미 두 개짜리는 이 곱하기 a인데 a가 이엑스래. 이엑스. 그 다음에 a 더하기 b니까 이엑스랑 삼 엑스 더하기 y 해볼게. 오 엑스 더하기 y까지. 이거 먼저 계산해볼까요? 음, 얘는 그냥 이렇게 바꿀게. 사 엑스에 오 엑스 더하기 y로. 쌤이랑 뭐 하면 돼? 전개해주면 되겠죠? 이십 엑스. 이십 엑스 제곱 미안. 그 다음에 사 엑스 와이까지. 이게 A 동그라미 두 개, B. 그 다음에 한 개짜리 해볼게. 한 개짜리 좀 아까 더러웠지? A에다가 A 빼기 삼 비를 곱할 건데 A는 쉬워. 근데 이것만 좀 주의해서 써보자. A 빼기 삼 비야. A에서 누구를 뺄 거야? 삼 비를 뺄 거야. B 얼마라고? 삼 엑스 더하기 Y. 이렇게 써주는 게 낫지 않을까? 풀 때 좀 안 헷갈리게. A 동그라미 B는 A에서 A 빼기 삼 비인데 쌤이 A 잘 바꿨고 A 잘 바꿨고 마이너스 삼 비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기 B로 바꾼 거지. 이러면 실수 안 할 것 같아. 이 엑스에 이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. 그러면은 이 엑스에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니까 쌤이 또 이 엑스 분배해서 풀어볼게요. 전개하면 마이너스 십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와이. 그 뭐 해달래? 둘이 더해달래. 더하자. 이십 엑스 제곱 동류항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니까 육 엑스 제곱. 사 엑스 와이 동류항 마이너스 육 엑스 와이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와이까지. 그래서 답은 얘로 풀어주면 될 것 같아. 십사 번 볼까요? 어, 여기도 새로운 연산기호가 나왔는데 이거는 별 모양이죠.
어, 얘를 잘 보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이비와이잖아. 그럼 여기서 A, B랑 X, Y의 별인 거니까 쌤 생각은 앞에 거끼리 곱하고 뒤에 거끼리 곱한 거에 두 배를 더해달라고 하는 것 같아. 얘 바로 바꿔보자. 그렇게 어렵진 않아. 앞에 거끼리 곱하고 뒤에 거까지 곱하고 두 배 한 거에 더할 거야. 앞에 거끼리 곱하고 뒤에 거끼리 곱한 다음에 몇 배에서 두 배 할 거니까 육 와이 더할게. 하나 끝났어. 두 번째, 앞에 거끼리 곱하고 뒤에 거끼리 곱한 거에 두 배 할 거니까 사 와이. 한번 한번 볼까? 어, 이거 더해달래? 그러면 쌤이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니까 오 엑스 계산할 거니까 십 와이. 답은 오 엑스 더하기 십 와이로 구해주면 되겠지. 어. 새롭게 나온 거는 처음 보는 거여서 딱 당황할 수밖에 없어. 알겠죠? 잘했고요. 하... 여기선 사각 뿔대 부피이기 때문에 뿔, 뿔대 우리 그래도 아, 조금 지나긴 했지만 그나마 최근에 했잖아. 삼 분이니까. 뿔대 부피 어떻게 구하죠? 뿔대는 무조건 이 모양을 생각할 거야. 여기서 점선 말고 이 안에 밑에 도형이 이제 뿔대인 건데, 뿔대는 뿔에서 뿔을 뺄 거예요. 큰 뿔에서 작은 뿔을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쌤은 큰 뿔 하나 구할 거고요. 작은 뿔 하나 구할 거야. 어차피 여기선 큰 뿔의 부피, 작은 뿔의 부피이기 때문에 무조건 밑넓이랑 높이를 가지고 올 건데, 큰 거는 밑넓이가 육 엑스 빼기 y 곱하기 십이. 왜 이렇게 커? 육 엑스 빼기 y 곱하기 십이. 밑넓이에다 뭐 곱할 거예요? 높이 곱할 거예요. 사 와이. 뿔은 한 가지만 기억해주면 돼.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한 다음에 마지막 뭐까지? 삼분의 일까지 곱하는 게 뿔 부피 공식. 음, 기억해 주시고요. 작은 뿔 가볼까? 작은 뿔은 여기 있는 거야. 음. 여기 x 빼기 이 와이 있고 육 있고 높이 이 엑스 있고 바로 곱해버릴게. 어, x 빼기 이 와이 육 이 엑스 삼분의 일까지. 어, 식만 잘 썼으면 우리 다 풀었을 것 같은데 조금 옛날 거니까 까먹을 수도 있어. 어, 그래서 사각뿔 때는 뿔에서 뿔 빼주는 건데 여기서는 사각뿔이기 때문에 밑넓이, 사각형 넓이 구해준 다음에 높이 구해주고 삼분의 일까지. 어, 이것만 천천히 계산해 볼게. 어, 쌤은 얘부터. 얘는 일단 삼분의 일이랑 여기 지울 것 같아. 사 남았죠? 그 다음 쌤은 이거 둘이 먼저 계산해 볼게. 그럼 누구 남냐면은 육 엑스 빼기 y에서 뭐 곱할 거야? 십육 와이 곱할 거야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얘가 여기에 곱해지는 거니까 분배해주면 되겠죠. 구십육 미안 엑스와이.
빼기 십육 와이 제곱까지. 두 번째, 여기서도 희생양이 있네. 삼, 이. 그럼 이 곱하기 이엑스니까 사 엑스 똑같이 남겨놓을게. x 더하기 이와이에 곱하기 사 엑스까지. 천천히 해봅시다. x 곱하기 사 엑스니까 사 엑스 제곱. 사 엑스 곱하기 이와이니까 팔 엑스와이. 기억나? 큰 뿔에서 빼는 게 뿔대야. 큰 뿔에서 작은 뿔을 빼줘야 돼요. 그래서 결국 다 음, 음, 음. 답은 구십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육 와이 제곱에서 얘네들 뺀다고 했었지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와이. 그럼 선생님 조금 암산해줄게요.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에 얘 그대로 올 거죠. 이 가운데 안에 것만 계산 잘 해주자고. 구십육 엑스와이 있는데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, 마이너스 팔 여기다 뺄 거예요. 그럼 얼마 나오냐? 마이너스 팔십팔 엑스와이가 나오겠죠. 여기서 누구? A, B, 에? 다 마이너스야? 선생님 잘 푼 거니? 마이너스 이십이에 마이너스 팔십팔, 마이너스 백십. 음, 틀렸으면 말 좀 해줘.
그거 아닌데.
아니에요? <laughs>
팔십팔이 그 플러스
아, 고마워. 그렇지. 바본가 보다. 그 마이너스 이십이에서 팔십팔 더할 거니까 육십육인가요?
육십팔이요.
그래? 답이?
네. 그리고 이십이가.
바보 새끼. 나 왜 이래? 뭐 홀렸나봐. 어, 그렇지. 다 풀어놓고 틀렸네. 어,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이거 두 개만 다시 기억해서 오답해줘. 십칠 번. 음. 이것도 우리 또 최근에 회전체에서 봤던 거죠. 지금 직선 L, 이 회전축을 기준으로 한 바퀴 싹 일 회전 시켰을 때 회전체의 부피가 A 파이일 때 A의 알맞은 식. 어, 이 회전체, 회전축을 기준으로 한 바퀴 돌리면은 뭐가 나오죠? 이 도형은? 이 도형도 좀 사이즈가 얘를 돌렸기 때문에 선생님 느낌상 이런 애가 나올 것 같아. 밑에 문제는 똑같아. 아까 사각뿔대였잖아. 지금은 원뿔대인 것 뿐이고요. 문제는 똑같이 풀어줄 거예요. 뭐라고요? 큰 원뿔에서 누구 뺄 거야? 작은 원뿔 빼줄 거야. 근데 원뿔은 조금 헷갈릴만 한 게 여기서 높이는 아마 문제 나와 있을 거예요. 뭐라고 나와 있냐? 큰 거는 오 엑스 더하기 이 와이.
그 다음 큰 거의 반지름을 구해줘야겠죠. 밑넓이를 구하려면은 큰 원뿔의 반지름의 넓이, 완전의 길이, 미안, 육 엑스. 그럼 쌤은 이거로 일단 식 한번 써볼까요? 큰 원뿔. 똑같아. 아까 공식이. 밑넓이 쌤이랑 구할 거야. 밑넓이 공식 뭐예요? 원, 원이야. 밑넓이 원뿔이어서.
아, 그
파이 r 제곱. 그래서 어, 파이 일단 뒤에 쓸게. 그 다음에 r 제곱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? 삼십육 엑스 제곱까지. 이게 밑넓이에다가 쌤 뭐 곱한다고 했죠? 높이 곱할 거니까 오 엑스 더하기 이 와이까지. 까먹으면 안 돼! 뿌리야. 뭐까지? 어, 삼분의 일까지.
곱하기 삼분의
뿌리는 삼분의 일까지. 됐어? 그럼 여기서 나는 또 얘를 빌려 쓰겠죠? 그 다음 여기서 조금 체크해줘야 되는 건 어차피 A 파이야. 파이는 어차피 뒤에 붙이기 때문에 쌤이 이거를 잠깐 생각해도 되고요. 이것만 계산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큰 원뿔은 십이 엑스 제곱. 이 십이 엑스 제곱을 한번 뿌리고 한번 뿌릴 거기 때문에 육십 엑스 세제곱 이십사 엑스 제곱 와이 올 수 있겠죠? 여기 십이 엑스 제곱을 한 번 곱할 거고 두 번 곱할 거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거. 큰 원뿔이. 그 다음 작은 원뿔 쌤이랑 한번 가볼까? 일단 또 체크해줘야 되는 건 작은 원뿔의 반지름 또 찾아줘야 되고 높이도 찾아줘야 돼. 당연히 반지름 부분은 여기겠죠? 혹시 문제에서 힌트를 줬나 봤더니 줬어. 몇 x로? 삼 엑스. 아, 근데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 쌤은 높이를 안 줬다. 지금 높이 부분이 여기야. 근데 뜬금없이 얘를 줘버렸어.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은 이곳이랑 이곳을 더해서 뭐가 나와주면 돼? 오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높이가 나와주면 되겠죠? 그럼 다시 말해서 음, 얘랑 얘 더해서 얘 나온다? 어, 여기서 누굴 빼주면 돼? 얘 빼주면 될 것 같아. 그럼 빼버리면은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어디? 작은 원뿔의 높이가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까지. 음. 식이 좀 더럽다. 어. 같이 가봅시다. 파이 알 제곱 구 엑스 제곱 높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. 그 다음 까먹으면 안 돼. 삼분의 일까지. 그럼 삼분의 일은 쌤은 여기 써먹을 거고 이 삼 엑스 제곱을 한 번씩 곱할 거니까 얘는 곱하면은 이 십이 엑스 세제곱 구 엑스 제곱 y 이렇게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도 파이 붙여있고 여기도 파이 붙여져 있다는 거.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원 풀 때는 여거에서 이거를 빼줘야 하기 때문에 쌤이 눈으로 살짝 빼버리면은 육십 엑스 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세제곱이니까 사십팔 엑스 세제곱, 이십사 엑스 제곱 y에서 구 엑스 제곱 y 뺄 거니까 십오 엑스 제곱 y. 이게 A야. 원래는 파이가 붙는 게 맞는데 쌤이랑 A 파이에서 A 알맞은식 구하는 거니까 이걸 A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. 알겠죠? 어, 십육, 십칠은 약간 같은 개념 느낌이니까 어, 하나 하면 와, 이십 번은 하기 싫네. 하, 천천히 렉스 하면서 풉시다. 하, 어차피 대괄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거고 쌤이 대괄호 안에 풀 건데 당연히 소괄호와 중괄호 순서대로 풀 거고 소괄호는 오른쪽 끝에 있고 중괄호는 왼쪽 위에 있네. 어, 부지런히 풀어볼게. 여기 먼저 풀어보자 우리. 어, 지금 어? 조금 할만한 거는 여기 식을 지금 뭐로 나눠달래? 이엑스와이로 나눌 거지. 그럼 쌤 여기서 바로 와볼게. 잘 봐. 어차피 이렇게 곱할 거 아니야? 우리? 여기다가. 그럼 하나씩 곱했을 때 생각할 거야. 이가 약분이 되겠죠. 숫자가. 이엑스와이니까. 그 다음 엑스와이니까 엑스와이를 몇 개씩 빼주면 돼요? 한 개씩만 줄여주면 돼. 지수를. 그래서 이엑스와이 나누는 거는 그 개념이. 그래서 이건 조금 할만할 것 같은데? 이를 쳐낼 거고 엑스와이 하나씩 지울 거야. 여긴 엑스제곱 와이. 이 하나 지울 거고 엑스와이 하나씩 지울 거예요. 엑스와이제곱. 이 날릴 거고 엑스와이 하나씩 지울 거야. 여기까지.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소괄호 먼저 계산한 거고 이 중괄호도 계산해줘야겠네. 아. 음. 보자, 천천히 해보자. 한번 푼 거랑 비교 좀 해줘. 비교하면서 내가 어디서 틀렸나 보는 거죠. 아, 여기는 그냥 평범한 나누기가 아니라 그냥 이 차식 덧셈 같아. 그래서 선생님 일단 이 중간 그 소괄호부터 먼저 풀어볼게요. 여기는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그 다음 플러스 십 와이제곱 앞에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앞에 엑스제곱 됐죠? 선생님 동류항끼리 체크해 줄게요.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플러스 십 와이제곱.
이게 중괄호를 쌤이 푼 거고 중괄호 앞에 누가 있어요? 오분의 삼 와이가 있네. 곱해야겠다. 곱해볼게. 근데 조금 또, 또, 또 착하네. 왜냐면은 오분의이기 때문에 쌤이 이 오를 다 뭐로 바꿔주면 돼? 삼으로 바꿔주면 되고, 여기만 좀 주의해줘야 되는 건 오를 약분해버리면 이만, 이가 남죠. 이를 또 삼으로 곱해줘야 되니까 여기 육으로 바꿔주면 되고. 어, 그래서 여기 오가 다 삼으로 바뀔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써주시고, 그 다음 여기 이, 이 남았으니까 육와이 제곱으로 바뀌었는데 y도 곱해줘야 하기 때문에 y도 하나씩 더 늘려줄 거야. 여기까지. 이게 쌤이 드디어 큰 대괄호를 계산한 거예요. 여기 그대로 내려오면은 험난하구만. 이게 엄청 큰 대괄호 계산한 거야. 그럼 쌤이 마지막까지 계산해 볼게요. 동류항, 동류항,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y. 동류항, 동류항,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제곱. 동류항, 동류항, 팔 와이 세제곱. 이게 대괄호 푼 건데 y 있어. 근데 잘 봐. 어차피 쌤이랑 뭐 구하는 거냐면은 계수들 A, B, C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페이크까지 그냥 할 필요 없고, 그냥 여기서 A랑 B랑 C가 뭔지 체크해 주시고 A 더하기 B 빼기 C, A 더하기 B 빼기 C, A 더하기 B 빼기 C, 답은 마이너스 십육으로 풀어주면 되겠네.